할렐루야! 어느덧 우리는 오월의 첫날을 맞이하였습니다. 많은 기념일들이 있는 오월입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많이 찾아뵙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했던 부모님, 가족들과의 시간을 계획하실 텐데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의 깊은 만남을 위한 계획도 잊지 않으시는 오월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에 대신 죽어주시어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는 예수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시어 말씀을 이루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 승천하시며 성령님을 보내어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하신 예수님. 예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그 사랑을 부어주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이 주신 어떤 사랑을 받으셨나요? 받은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와 찬양으로 주님께 화답하십시오. 힘든 그 순간에는 좌절이고 고통인데 주님과 함께 손잡고 동행하며 그 힘듦의 시간을 지나고 나면 자리자리마다 은혜 아닌 것이 아무것도 없었음을 고백하게 될 때가 많은데요. 오늘 혹시 죄의 유혹 또는 삶의 자리의 문제나 아픔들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주님을 잊으신 적은 없으십니까? 우리는 기억하지 못하였으나 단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지키시고 함께하신 주님의 사랑을 다시 깊이 묵상하십시오. 끊임없이 주고 또 주고 싶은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성경에 기록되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포로로 잡혀가 있을 때에, 모든 것을 잃었을 때에, 종살이를 할 때에, 핍박당할 때에, 심지어 그들의 삶이 평안할 때에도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그 사랑을 부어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언제나 말씀하시고 사랑을 부어주시는 하나님 곁에만 있으면 되었습니다. 하나님만 붙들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나침반 되어주시는 하나님 곁에만 머무르십시오. 하나님만 붙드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아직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못하셨습니까? 오늘이 다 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며 성경을 펼치시고 사도행전 일 장을 묵상해 보십시오.
하늘로 승천하시며 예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다시 오신다고 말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랑하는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무엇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다시 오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저 하늘나라로 함께 가자고 하실 때에 주님 앞에 정결하고 깨끗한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믿음을 준비하십시오. 사랑하는 이 땅에서 주신 복된 만남, 가족, 이웃, 목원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는 증인의 삶을 준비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언제나 말씀으로 우리에게 살아갈 힘을, 은혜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곁에 머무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에 비추어 하루를 점검하는 이 시간 가운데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부족하고 연약함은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신 은혜와 복은 감사하며 찬양하오니 더욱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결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도 주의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는 밤 되게 하여 주시고 지치고 고난 삶의 자리에 위로하여 주시며 감당할 수 있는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기대함으로 부끄럽지 않은 믿음과 주님을 더욱 사모하는 마음을 준비하는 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